레이즈 인 피스라는 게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늘 이른 아침 나는 팀이 말리누라는 자를 거두란 명을 받았다. 내가 저승사자 이런 건가? 이건 뭐야? 보래? 여드름 터진 것 같은데? 안녕 우리 팀이? 아 뭐야? 우후. 너 꽤 익숙한 얼굴인데 잠깐, 너 사신이야? 와, 나 유명인인 그런 거야? 그럼 좋아. 나쁜 소식 나쁜 소식. 좋은 소식이 좋든 나쁜 별장. 좋아, 그럼 좋은 기분. 나쁜 소식 다 오늘 먹잖아. 스페이스바 점프. 물, 물을 피해야 되나 본데? 어? 어, 점프로 피해버리기. 밥 게임이네요. 그 요정도 다, 아, 물 있네요. 물은 피해줘야죠? 점프해서 피해. 뭐야? 오, 다 알고 있어서 피했다. 아, 그렇지. 하하! 뭐 먹을 것처럼 있으면은 먹으려고 가지. 씨. 뭐야? 일 스테이지. 뭐야, 뭐야, 오. 넘어간다. 아, 오케이. 야, 넘어간다. 아, 아. 야, 넘어, 넘어간.
다시.
야, 넘어간다. 야, 피했다가 가운데 있다가 노란 거 두 개 떨어지면 가운데로 피해버리고 옆으로 완전히 피해버리고 가운데로 와버리기. 이거 넘어가자마자 옆으로 가서 상어 피해버리기. 나이스. 뭐야? 얘 뭐야? 야, 팀이. 어? 네, 부장님. 일은 잘하고 있나, 팀이? 뭘 그래도 멀쩡해 보이네. 와하하. 어? 어? 갑자기 싸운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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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Attempt at recollection. 오케이. 아유, 모래 묻었어. 누가 봐도 점프를 피해버리기. 아! 버리고 피해버리고 이 단 점프해버리고 여기 일 단 점프만 해버리고 용 잠깐 기다렸다가 어, 이런 내려오네?
삭! 어서석! 앞으로. 그 다음 뒤로. 가만히 있다가 점프해서 피해버리고. 뭐였더라? 어, 뭐야? 뒤로, 뒤로. 오케이. 에헤, 에헤, 멍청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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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떨 때 나오는 거예요, 씨. 아! 뭐야? 아! 보스다. 어. 아! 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다. 아! 어, 여기? 오! 여기? 오! 야! 여기였나? 자! 아씨. 이런 개. 어. 아! 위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여기 뭐 있는 거 알아요? 아래로 가버리기? 아, 오케이. 일로 가주면은 피해주고요. 대각선 피해주고요. 오, 까먹을 뻔했네요. 내려가줍니다. 자, 보세요. 오케이, 완벽해. 나이스하죠? 점프, 점프.
다시 올게.
아!
잘한다 잘한다.
응?
나도 백오십 데스 전에 깨면 만원 줄게.
<laughs> 없네. 아!
에, 야, 거기. 난 시체야. 식물 시체.
I'm Groot.
여기 나무는 다 이래? 에, 모르겠어. 아, 조용히 해, 씨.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그렇지, 완벽해. 어? 어? 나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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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두 번 해준 다음에 앞으로 가지고 아이템 나올 때쯤 점프 두 번 해줍니다. 에, 좋습니다. 개구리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에, 나왔을 때 보는 거 확인해주고 점프 한 번, 그 다음에 점프 두 번 좋습니다. 아이템 나왔을 때 나무 나왔을 때 피해주고요. 여기서 딱딱 피해준 다음에 완벽하게 올라가주면 완벽하지. 좋습니다. 어, 뭐야, 목소리 비슷해. 아! 뭐였지? 네. 아, 깜짝이야. 피해줘요. <laughs> 이거 죽어줘요. 아씨. 피해주고 앞으로 가졌다가 내려가는 거 한번 확인해주고, 다시 앞으로 내려가는 거 확인해주고, 옆으로 가는 거 피해주고, 가운데로 피해주고, 옆으로 가는 거 피해주고, 가운데로 가지고 거 피해주고. 이때다 씨. 오케이. 뒤로 가다가 가운데로 피해줘요. 한번 피해준 다음에 앞으로 뛰어가줘요. 점프해줘요. 섹시. 어? 아! 피해줘요. 그 다음 뭐였죠? 여기에요? 여기에요? 좋아요. 오... 나는 나아갈 거야. 미래를 향해. 어때? 괜찮아. 뭐가 널 너희가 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야? 뭐가 널 우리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야? 우리 모두 우리가 아니야? 뭔 개소리야 이게. 어? 아. <laughs> 죽는 건 여전해. 예.
아우! 던전 앤 파이터에서 본 것 같은데. 한순간 그냥 있어줘. 있어달라고? 난 조이야. 우리가 괜찮을까? 너무 어려워. 어? 어 뭐야, 얼굴 처음 나왔다. 개대충 그린 것 같은데. 어어어 딱 봐도 떨어져 떨어져 죽게 생겼죠? 에. 지만 몰라요. 에. 항상 이래 왔어요, 모든 게임이. 자, 안다. 찍으려고 하는데 없어진다. 밑으로 없어진다.
아직도 시험 안 끝나서 밤샘 공부하는데 정신 못 차리고 오킹 방송 보는 흑우 없제?
피눈물. 어, 뭐야? 어. 자, 점프 두 번 해서 올라가준 다음에 점프 두 번, 물에 물도 운동에 올라간 다음에 빨간색깔 피해주고 가지에서 두 번 점프, 물에서 두 번 점프. 좋습니다. 한 번, 두 번, 뒤로 가서 한 번, 뒤로 가서 한 번, 두 번, 다시 점프해주고요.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점프해주고요. 좋습니다. 앙, 기모, 띠, 여, 요, 체키라. 이런 씨발. 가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안 가지롱. 아, 이게 다 떨어지네. 아! 살아버렸습니다. 좋습니다. 거꾸로 움직여. 아니야, 거꾸로 움직여, 거꾸로. 어, 거, 키보드 거꾸로? 개꿀. 왜 나만 산 거지? 내가 그때 그곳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같이 있을 수도 있겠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여기 널 위해 있다는 거야. 사라져. 그냥 해서 죽게 해줘. 다른 일 하러 가면 되잖아. 여기서 날 끝내. 뭐야 뭐야. 플랩 플랩? 날개가 생겼는데? 이, 이, 아우.
같게 구르게 생겼다, 그죠? 아, <laughs> 연발이네? 한 번, 두 번 기다렸다가 대각선? <laughs> 어, 뭐야, 어떻게 피했지? <laughs> 오케이, 깼다. 싶어서 네가 오늘 살려고 분투하는 모습을 보니 솔직히 네가 정말 잘 살아가는 것 같아. 잡담 이제 그만. 되돌아갈 준비 됐을 거라 믿어. 꽉 잡아. 어, 뭐야? 그라운드 플로어. 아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어. 뭐야? 끝이잖아. 이 동물 밖으로 보내줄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순서가 있다고? 사진? 그 다음 떨어지는 거니까 밑으로. 역시. 하면서 떨어지고 물이니까 한 번 더 밑으로. 아, 그렇지. 아니야. 뭐야, 누가 누가 나를 살리는데? 어. 안녕. 아, 뭐야, 마지막에 물에서. 아, 마지막에 물에 잠기면서. 구나. 그 질문에 대해서 너만이 답을 해줄 수 있지. 둘이 똑같이 얘기했어. 봐봐, 내가 사신 여, 여자친구 같다 그랬잖아. 죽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너를 위해 모든 걸 준비했어. 죽은 성령을 생각해. 내가 준. 아, 여자친구. 헐, 지정주차장인가봐. 선 다 그려져 있어. 집이다. 오, 딸기 맛이다. 코팩하고 잔다. 그 와중에 코가 있었다고? 피눈물 없어졌다. 티미, 티미, 티미.
아, 주인공이 죽는다고는 했으니까. 그 노래 노래가 좋은 게 많았어 진짜로. 인정하시죠? 게임도 재밌었다. 아, 아, 제작자의 친구가 잠이 들었을 때 돌아가셨나봐. My father. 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분투하고요. 꼭 당신처럼. 야, 이게 제일 슬프다. 티비의 마지막 날의 이야기다. 당신의 이야기는 무엇인가?
이거 작년 겨울 기말고사 때 일주일간 개발자랑 디코파고 떠오르고 방송 재밌게 봤네요.
아, 진짜요? 우와.
고생하셨.
아, 어쩐지 잘 알고 있더라. 혼자 했다고요? 저 영어 좀 가르쳐주시면 안 돼요?